안녕하세요 여러분, 럭셔리 카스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전세계 럭셔리 세단의 정점이라 불리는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S 육백팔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최고의 품격과 기술이 어우러진 하나의 예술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마이바흐만의 웅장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길고 우아한 보디라인과 크롬 디테일은 차량의 존재감을 더욱 돋보이게 하며 새롭게 재해석된 전면 그릴과 얇아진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미래지향적이면서도 클래식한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는 공기역학적 설계가 한층 강화되어 안정적인 주행과 효율성까지 챙겼습니다. 실내는 말 그대로 최상의 안식처라 할 수 있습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과 원목 트림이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뒷좌석은 일 등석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특히 리클라이닝 시트와 마사지 기능, 개인 맞춤형 조명 시스템까지 갖추어 장거리 이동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또 최신형 엠비유엑스 하이퍼스크린이 적용되어 운전자는 직관적인 조작과 최첨단 connectivity 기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 전용 대형 디스플레이와 독립형 오디오 시스템은 탑승자 모두가 최고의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마이바흐 S 육백팔십은 기대를 뛰어넘습니다. 육 점 영 리터 V 십이 바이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강력한 출력과 부드러운 가속을 제공합니다. 정숙성과 승차감은 메르세데스의 기술력이 그대로 담겨 있어 고속 주행에서도 마치 구름 위를 미끄러지는 듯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과 안전 기술들이 완벽히 결합되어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최고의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S 육백팔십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성공과 품격을 상징하는 아이콘입니다. 세계 정상급 인사들이 선택하는 이유는 바로 이 압도적인 존재감과 타협 없는 완벽함 때문일 것입니다. 럭셔리 세단의 궁극적인 선택지를 찾고 계시